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한일사료입니다. 여러분들 일단 우리가 주목할 것은 한미 관세 협상이 마무리가 됐습니까? 마무리가 아직 절대 안 된 상황이에요. 그죠? 자, 마무리가 안 된 상황이라면 주가가 여기서 바로 꺼지면서 급락을 하겠어요? 그렇지 않단 말이죠. 그죠? 물론 이제 얼마 전에 급등을 했다 둔화되고 그것이 다소 좀 아쉬웠던 부분입니다. 하지만 다시 이런 반전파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 부분을 주목해야 되고요. 다른 부분도 제가 오늘 말씀을 참고될 만한 거 말씀드려가지고 여러분들이 한일사료 판단을 하는데 좋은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제가 승부주도 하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승부를 한번 여러분들이 걸어볼 획기적인 이슈를 가진 종목이죠. 그거 꼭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한일사료 바로 말씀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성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거나 긴급 정보들이 항상 있기 마련이에요. 네, 텔레그램 방에서 바로바로 보완을 해드릴 겁니다. 그만큼 이제 신속한 정보는 굉장히 이 종목의 매매에 필요합니다. 한일사료 입장 이렇게 문자 주세요. 제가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한일 관세협정은 다시 그 시한이 연기가 됐죠. 그래서 8월 1일 날 상호 관세 마감이에요. 지금 뭐 7월 12일 아닙니까? 앞으로 이 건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거리가 충분히 돼요. 7월 달이 마감이 되는 게 아니고 8월 1일로 상호관세 마감 시한이 이제 연장이 됐죠. 이 부분을 보셔야 돼요. 그렇다고 한다면 30개월 넘는 소고기도 수입하는 건에 대한 이 부분에 대한 것이 결론이 안 난 상태에서 결국 우리가 어느 정도 인정을 해줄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은 K미트를 100% 종속회사로 갖고 있는 게 지금 현재 한일사료잖아요. 이게 지금 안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마무리될 수가 없다는 논리예요. 마지막 어떤 클라이막스도 없고요. 시세를 크게 분출한 적도 없어요. 네, 그러면 우리가 좀 힘을 낼 개연성이 또 있는 겁니다. 더더욱 이제 외인들이 주체 역할을 해주고 있잖아요. 그죠? 개인이 아닌 외인들이 주체 역할을 해주고 있다는 것은 엄청난 모멘텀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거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따라서 지금 현재 상황이라면 기대가 돼요. 뭐 물론 다른 종목들도 있습니다. 뭐 미트박스라든가 여러 종목이 있지만 기존의 그 이슈 중 한일사료에 좀 주목해 봐야 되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 요즘 가뭄이 워낙 심하죠. 네, 이런 것들은 항상 곡물가를 상승시킬 수 있고요. 사료의 원재료인 곡물가 상승은 제품 가격 상승으로 만들어서 이 곡물가 상승 때 사료주들이 큰 힘을 냅니다. 좋은 쪽에만 반응하는 거예요. 이런 건도 갑자기 등장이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 진짜 타점이 나와야 되는 상황이라면, 그리고 긴급 정보가 나오면 제가 바로 말씀을 드려서 바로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수 있도록 신속성을 높이는 그런 정보를 드릴 거예요. 한일사료라고 꼭 문자 주시고 텔방으로 들어오셔도 좋아요. 한일사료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초대해 드릴 거예요. 이런 것들이 지금 한일사료는 필요합니다. 꼭 보완을 하십시오. 네, 문자를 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승부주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잖아요. 요거 여러분 잘 한번 해보세요. 네, 대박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들이 승부를 꼭 걸어볼 종목입니다. 승부주죠, 승부주. 말 그대로 꼭 승부를 한번 걸어보실 필요가 있다 겁니다. 자, 섹터는 여러분 IT 섹터예요. 그러니까 IT 섹터인데 여러분 이게 뭐하고 관련되냐면요, AI 쪽, 그리고 반도체 쪽, 그리고 디스플레이 이쪽에 모두 연관이 되는 종목. 네. 그리고 가격대는 3,000원에서 7,000원. 자, 부담이 작은 매력적인 가격대죠, 여러분. 그죠? 네. 따라서 시총도 뭐 크지 않습니다. 시총도 한 1,000억에서 2,500억 정도. 가벼운 이점이 있는데다가 탄력받으면 무섭겠죠. 네, 탄력받으면 시세가 무서울 겁니다. 위쪽으로 가는 게. 투자 기간은 이제 짧게는 1개월, 가장 기간이 오래 걸려도 3개월이에요. 이게 1, 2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네, 그런 승부주입니다. 네. 자, 그리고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러니까 주봉 차트인데, 네, 여러분 그동안 계속 조정을 받다가 드디어 바닥을 구성을 하고 이제 막 튀어 올라가려는 타임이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이런 걸 뭐라 그래요? 바닥권에서 올라가기 시작하는 상승 초기 패턴이라고 그러죠. 네, 상승 초기 패턴입니다, 여러분.
월봉 같은 경우도 보면은 뭐 유사하죠. 네, 월봉도 이런 정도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우리가 이 정도까지 길게 보려고 이제 월봉 보는 건 아니고요. 이게 주봉 정도 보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신을 갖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 네, 수급을 보면은요, 외인이 사실 이때부터 사기 시작했어요. 사다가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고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점증한다는 얘기예요. 순매수가 점점점 점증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티를 내고 사지 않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는 이제 계속 연속 매수가 들어오겠죠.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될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표는 이제 더블 가격이에요. 더블 가격 정도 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더블 시세가 왜 가능할까? 이 부분인데요. 여러분이 IT 기기가 어떤 그 중간중간 그 새로운 기기가 나올 때마다 혁신이 일어날 때 이 혁신과 관련된 새로운 혁신적인 기기들은 엄청난 꿈의 시세를 냈어요. 그러니까 이 혁신적 IT 기기가 나올 타임이 도래해서 이 건과 관련한 선두 대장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모멘텀이에요. 그리고 이게 필수적으로 그 미래 IT 기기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재료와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더욱더 각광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초핵심 기술을 한국산화를 이미 성공을 해놨어요. 오케이 됐단 말이죠. 그리고 경쟁이 처지면 안 되잖아요. 근데 글로벌 타 경쟁 제품들에 대비해서 초소형, 굉장히 가볍다. 초경량. 자, 작고 가볍다. 굉장히 작고 초소형. 그리고 가볍다. 초경량. 이런 제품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상당히 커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타임이 안 맞으면 안 되잖아요. 뭐 1, 2년 후에 나올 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한두 달 내에 이 제품 관련해서 큰 이슈가 등장이 됩니다, 여러분. S기업에서 8, 9월에 이 기업 관련해 가지고 혁신적 제품을 등장을 시켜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이게 우리가 지금 현재 최소한 더블이 가능한 이유로 보는 승부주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꼭 이번에 해보세요. 승부를 한번 걸어보십시오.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편하죠? 승부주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이번에 한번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